네, 안녕하세요. 김충성입니다. 오늘은 닷밀, 네, 닷밀이란 종목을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이 종목은 그 실감형 컨텐츠 전문 업체로 알려져 있고, 왜 큰 행사, 예컨대 뭐 대형 콘서, 콘서트라든지 뭐 올림픽 같은 그런 행사를 보면 뭐 시각적으로 번쩍번쩍하고 화려하고 일단 그런 찬란한 것들을 기획하고 또 연출하고 또 제작하는 업체로 보시면 좀 될 것 같아요. 이런 닷밀이 최근에 나와 있죠. 네, 라스베이거스에서 세계 최대 구형. 이 구형이라는 것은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동그란 것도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구형 엘이디. 일단 뭐 이 스피어 프로젝트에 참여한다라는 이런 내용들이 지금 전해주고 있습니다. 활발한 영업활동을 전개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인데, 이뿐만 아닙니다. 뭐 시라이프 프로젝트에 이어서 어 그리고 또 이제 레고랜드 프로젝트까지도 계약을 한 바 있죠. 확실히 이 본업의 영업활동을 말씀드렸듯 활발하게 하고 있는 것이고, 또 이런 국내외 굵직한 이런 프로젝트에 참여함으로써 아마도 이제 글로벌 그 실감형 컨텐츠 시장에서의 그 입지를 강화함은 물론이고, 또 글로벌 그 테마파크, 네, 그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더욱 확고히 하는 그런 그 역할을 할 것으로 좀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런 그 닷밀이 최근에 어, 일 대일 무상증자를 발표를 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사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 네, 신주 배정 주식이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 한 주를 지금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생긴다는 것이죠. 여기서 체크해야 되는 부분들은 이 기준일입니다. 유월 십삼일로 되어 있어요. 사실 유월 십삼일이 월요일인지 화요일인지 참 잘 모르는데, 일단 이걸로만 이제 기준한다면은 거래일 기준 한 유월 네, 십일일까지는 매수를 해야 다음날 십이일이 권리락이 되겠죠. 이 권리락에 사면 안 돼요. 네, 십일일까지 사야 네, 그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권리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시간적 여유가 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음, 최대한 눌림을 이용해서 저점 매수 전략으로 임해도 되는 부분들이고, 좀 저점 매수를 못하겠다, 여의치 않다, 뭐 이런 상황이라면은 네, 못해도 뭐 십일일 그 종가까지는 매수를 한다면은 그런 권리를 받을 수 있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그동안의 뭐 경험으로 본다면은 이런 무상증자를 받았다 한다면 신주 상장일이, 어, 예정일이 칠월 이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어, 신주 상장 그 물량을 받게 되면은 하루라도 빨리 파는 게 좀 유리한 경우가 많았어요. 그렇다면은 이 역시 칠월 이일 뭐 거래일 기준 보면은 한 유월 삼십일이 되겠죠. 유월 삼십일에도 받을 수 있는 물량을 팔 수 있는 방법이 있단 말이죠. 그렇다면은 역시나 그런 방법을 또 알아야 되는데, 그런 방법적인 부분들은 이 영상 하단에 더 보기를 누르시게 되면은 상세 설명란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이제, 어, 소통방이라든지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공간, 또, 음, 커뮤니티에 입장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충분히, 어, 팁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로 오시는 것을 입장하시기를, 어, 권해드리는 바이고, 자, 그렇다면 지금은 주가의 흐름 어떻게 되고 있는지 봐야겠죠? 자, 이런 모습입니다. 사실 상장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습니다만은 무상증자를 또 결정을 한다라고 하네요. 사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어, 최근에 있었던 더즌이란 종목도요. 물론 이제, 어, 닷밀 같은 경우는 일 대일 비율로 무상증자를 했습니다만은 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 대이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은 두 주를 더 주는 이런 증자를 결정했었단 말이죠. 바로 이런 케이스입니다. 이때도 권리락 효과에 의해서 상승을 했고, 뭐 기준일이 당일에는 이렇게 하락했습니다만은 그 이후에 이러한 탄력을 나타냈다는 것이죠. 약 삼천 원의 그 주가가 수정된 주가겠죠. 그리고 약 오천 원까지 이런 그 상승을 나타냈었기 때문에 이 무상증자와 관련해서도 우리가 충분히 공략을 해볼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뿐만 아닙니다. 이 더즌 외에도요, 블루엠텍 아실 거예요. 오늘이 권리락입니다. 그렇다면 내일이 기준일이 되겠죠. 만약에 어제 종가를 기준으로 이제 매수를 했다 하더라도 이런 네, 상한가 달성을 했기 때문에 이런 효과를 톡톡히 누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제 일 대일이 아니라 이 종목 역시 일 대이 비율이었다는 것을 좀 참 감안을 좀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고, 또 이 블루엠텍뿐만 아니라, 어, 에코아이도 있습니다. 예, 에코아이를 보더라도 여러분들 보시, 예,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점상이에요. 물론 이제 권리락, 그 착시 효과라는 것도 이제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이 종목도 일 대이 비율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지금 형성이 됐다라는 것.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그렇습니다. 무상증자와 관련해서는 우리가 물론 이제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 많이 주면 줄수록 더 좋죠. 그래도 지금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한다면은 이 닷밀 역시 아직 시간적 여유가 있습니다만은 어, 기준일 전 권리락 효과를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충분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드렸듯 아직 시간적 기준일까지는 또 권리락까지는 시간적 여유가 있겠죠. 충분히 이 다소간의 등락을 앞으로도 또 이어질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그 과정에서 저점 매수를 통해서 시세 차익을 노리는 이런 전략을 취해 볼 수도 있을 것이고, 여의치 않다면은 종가를 매수해서 또 권리락 효과, 네, 이런 부분들도 분명히 노려볼 수가 있을 겁니다. 주가도 상장 이후에 내내 부진을 했어요. 그러나 이제 바닥은 이미 형성이 된 모습들이고, 최근에 또 이제 박스권이 형성이 된 이런 상황이죠. 최근에 또 이제 박스권 상단을 향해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마도 어, 권리락 이 부분과 맞물려서 이 박스권 상단을 좀 돌파하는 부분들이, 그러면서 주가의 레벨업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이런 흐름이 전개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입니다. 더불어 본다면은 한한령 해제와 관련한 이런 이슈들도 제법 나오고 있습니다. 이걸 본다면은 역시나 이제 공연, 뭐 예술, 문화, 특히 이제 공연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비티에스와 이제 협업하는 이런 부분들도 이미 이력이 있는 종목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중국 쪽이 또 이제 시장이 열리게 된다면은 역시나 그런 공연, 그런 또 한한령 해제, 네, 해제에 따른 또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한번 집중해 보시고, 하지만 이제 종목도 종목입니다만은 얼마에 사고 또 언, 어느 정도의 그 진행을 하는지 타이밍적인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하단 말이죠. 네, 이미 그 종목은 좀 오픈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보다 자세한 타이밍적인 이런 정보를 희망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영상 하단에 더 보기를 누르십시오. 그 상세 설명란에 보면은 자유소통방과 또 커뮤니티를 통해서 그 링크를 제가 올려놓을 거니까 거기에 입장하시면 디테일한 타이밍적인 부분들의 정보, 그리고 그것들 뿐만 아니라 더 많은 다양한 정보와 또 종목들에 대한 타이밍도 함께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많이 입장해 주시고요. 오늘은 닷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유용한 정보가 되셨기를 바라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